제가 먼저 나와서 송구스럽습니다. 아마 나이가 많아서 먼저 나오라고 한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제 4월 총선이 90일 정도 남았습니다. 총선은 일대 정치 전쟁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빛나는 미래를 이끌고 가려는 자유한국당이 역사의 정의라면 이번 전쟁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파괴하려는 문재인 정권이 불이라면 이번 전쟁에서 우리가 패배시켜야 합니다. 모든 전쟁은 정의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가 정의입니다. 패배하면은 우리는 죄인이 될 뿐입니다. 4월 총선에서 위대한 국민과 함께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충청에서 이겨야 됩니다. 충청에서 이기면 전국 전쟁에서 이깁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승리에 대한 확신과 결의를 다짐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작은 힘을 보태려고 합니다. 4월 총선의 위대한 승리를 위하여 함께 전진합시다. 감사합니다.
Hey! Hey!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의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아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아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